안녕하세요. 모유수유 전문가 어민입니다. 우리가 보통 분유를 아기에게 먹일 때 얼만큼 먹여야 되는지 매우 궁금해 하시는 게 있는데요. 보통 2주까지는 최대 80ml까지 먹여줍니다. 그 이상을 먹일 경우에 아기 위가 좀 부담되거나 또 텀이 조금 빨라지게 되면 아기가 구토하거나 소화를 잘 못 시키는 경우가 있어요. 그리고 조리원에서는 보통 80까지 먹이는데 조리원 퇴원 후 하루에 분유량 늘리는 거는 보통 10ml 정도 늘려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기가 설사할 때는 분유를 연하게 먹여주시면 되는데, 분유를 연하게 먹인다는 거는 800ml 분유에서 물 40에 한 스푼이지만 이때 설사나 구토를 할 경우에는 40에 반 스푼, 400ml 분유일 경우에는 20에 한 스푼이지만 20에 반 스푼, 이런 식으로 조정을 하시고요. 만약 아기가 변비일 경우에는 더 진하게 먹여줍니다. 진하게 먹인다는 의미는 물 20cc에 한 스푼이지만 물 20cc에 한 스푼 반을 탄다든가 두 스푼을 타면 되겠습니다. 분유 시간 간격은 보통 2시간에서 3시간, 모유는 소화되는 속도가 빨리기 때문에 보통 1시간에서 2시간, 분유는 2시간에서 3시간 정도 텀으로 수유를 하시면 되겠고요. 보통 아기가 탈수나 영양분에 영향을 받지 않는 수유 횟수는 1일에 한 10회 이상 정도 됩니다.